안녕하십니까. 금일 대검찰청 앞 대장동 범죄 항소 포기 사법농단 현장 규탄대회 사회를 맡은 박충권 원내 부대표입니다. 오늘 우리는 검찰이 대장동 사건 항소를 포기한 직무유기에 대해 국민의 이름으로 강력히 규탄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검찰이 대장동 사건의 항소를 포기한 것은 정의를 저버린 결정이며 법치를 포기한 것입니다. 국민은 성역 없는 수사를 원하지만 검찰은 권력에 굴복한 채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왜 스스로 진실을 밝힐 기회를 포기했는지 국민의힘은 이 결정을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누가 대장동 비리의 몸통인지 명명백백 밝히고 사법정의를 반드시 회복하겠습니다. 사법정의를 흔들고 짓밟고 있는 이재명 정부와 직무유기 검찰을 규탄하는 구호를 제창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한 구호 뒷부분을 힘차게 세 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직무유기, 직권남용, 항소포기 규탄한다! 정권 방탄, 정의 파괴, 정치검찰 각성하라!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직무유기, 직권남용, 항소포기 규탄한다! 정권 방탄, 정의 파괴, 정치검찰 각성하라! 다음은 송언석 원내대표님의 모두 발언과 규탄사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놓고 가야 되겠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칠십 년 역사에 대한민국 검찰은 죽었습니다. 누가 검찰을 죽였습니까? 문재인 정권의 검수완박이 검찰을 한번 죽였고, 이재명 정권의 검찰 해체가 두 번째 검찰을 죽였고, 친정이 둘로 쪼개져도 내 알 바 아니라며 권력의 입맛에 따라 수사와 기소의 칼춤을 추는 삼 대 특검 검사들이 세 번째 검찰을 죽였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 검찰의 관뚜껑에 손수 대못을 박아버린 자는 바로 비겁하고 비굴한 검찰총장 직무대행입니다. 노만석은 검사라는 호칭도 아깝습니다. 권력의 바람 앞에 자기 스스로 벌렁 드러누워 버렸습니다. 후배 검사들의 정당한 항소 요구를 아무런 설명도 없이 깔아뭉갰습니다. 노만석은 검사로서의 인생에 자존심도 없단 말입니까? 노만석의 선배였던 심우정 전 검찰총장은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 당시 즉시 항고를 포기한 이후로 특검의 수사까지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노만석도 대장동 일당 항소 포기 결정으로 수사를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노만석은 구질구질하게 이러한 비겁한 설명을 했습니다. 법무부의 의견을 참고했다. 중앙지검장과 협의했다. 그러더니 드디어는 용산 법무부 관계를 고려했다. 이것이 과연 검사로서, 검찰총장으로서 할 수 있는 말이란 말입니까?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궤변입니다. 검찰총장이 수사기관입니까? 정치인입니까? 왜 용산 법무부와의 관계를 검찰총장이 고려해야 된단 말입니까?
검찰총장 직무대행이 전혀 해서는 안 될 그런 말을 했습니다. 용산과 법무부에 아부하느라고 칠십 년 검찰 역사의 자존심을 대장동 일당 잡범들에게 팔아먹은 노만석을 강력히 규탄한다! 이재명 정권의 부역자 노만석은 즉각 사퇴하라! 이번 항소 포기의 가장 중요한 점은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의 부동산 개발 비리인 칠천팔백억이 넘는 비리 자금을 당연히 성남 시민이나 대한민국 국민에게 돌아가야 할 그 자금이 대장동 일당들의 배를 채워주는데 보존 조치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일 심 판결문에도 나와 있습니다. 성남시 수뇌부. 일찍이 우리는 김만배 대장동 일당의 칠천팔백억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비리자금 속에 대장동 그분의 몫이 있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분이 이번 항소 포기 결정에 외압에 관여되어 있는가? 국민들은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 존경하는 검사 여러분, 분명히 검찰을 부끄럽게 하는 일부 정치 검사가 있습니다. 임모 검사장처럼 해야 될 수사는 하지 않고 에스엔에스만 열심히 하는 검사 아닌 검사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검사들은 억울한 국민의 편에 서서 공익의 대변자로서 범죄자를 소탕하고 이 땅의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 오늘도 묵묵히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수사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은 검찰 전체, 검사 전체를 범죄자 집단으로, 집단으로 매도하고 있습니다. 급기야 더불어민주당 일부 지도부에서는 항소 포기에 대한 일선 검사들의 정당한 항의를 항명이라고 이상한 프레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도대체 집권 여당이 대장동 일당의 로펌이란 말입니까? 집권 여당 지도부가 대장동 일당의 변호사란 말입니까? 맞습니다. 칠천팔백억에 달하는 부동산 개발 비리 자금을 온전하게 보존하게 된 이번 항소 포기 외압을 직간접적으로 관여하고 묵인하고 조장하고 동의하는 사람들은 바로 칠천팔백억을 해먹은 대장동 비리의 공범이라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장동 비리 사건의 몸통, 이번 항소 포기 사태의 진정한 몸통, 대장동 거부는 바로 대장동은 내가 설계했다라고 자신있게 얘기했던 이재명 대통령 바로 그분입니다. 이재명이라고 하는 범죄자를 대통령으로 만들어 놓았더니 범죄자와 그 추종 세력들은 대한민국을 범죄자가 당당한 나라로 만들고 있습니다. 범죄자 주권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범죄자가 갑자기 의인이 되고 범죄를 수사한 사람은 죄인이 되는 세상의 윤리와 상식이 완전히 백팔십 도 엎어져 버린 나라를 만들고 있습니다. 범죄자들을 의인으로 만들고 범죄자들에게 수천억의 부당이득을 두둑히 챙겨주면서 이를 기소하려고 했던 검사들은 조작 기소라고 몰아세우고 부동한, 부당한 항소 포기에 항의하는 검사들은 항명이라고 몰아붙이고 무도하고 파렴치한 정권, 바로 이재명 정권입니다. 마지막으로 국민의 힘은 국민 여러분과 함께 검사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검사 여러분들의 항의는 항명이 아니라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한 항거입니다.
이 땅에 상식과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한 처절한 투쟁입니다. 존경하는 검사 여러분, 부당한 지시에 당당히 맞서 싸우고 정당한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해 주십시오. 국민의힘은 대장동 항소 포기 외압의 진실을 밝혀내고 대장동 비리 사건의 주범들이 재판에 온전히 진행이 되어서 모든 책임자들이 죄에 상응하는 벌을 받을 수 있도록, 이 땅의 정의가 바로 설 수 있도록 국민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규탄 구호를 제창하고 규탄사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법치포기, 정치검찰, 국민들이 분노한다! 권력 눈치, 직무유기, 국민들이 심판한다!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법치포기, 정치검찰, 국민들이 분노한다! 권력 눈치, 직무유기, 국민들이 심판한다! 다음은 나경원 법제사법위원회 간사님의 규탄사가 있겠습니다.
대한민국 이렇게 막 가도 되는 겁니까? 이제 입법과 사법의 권한을 부여잡은 이재명 정권이 국가 해체 프로젝트에 이어서 이재명 대통령 범죄 해체 프로젝트를 대놓고 하고 있습니다. 대장동 재판 무엇입니까? 바로 대장동 재판의 일 심 판결문은 이재명 유죄 판결문입니다. 성남 수뇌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을 사백십 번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제 진실의 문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검찰은 항소 포기로 이 진실의 문에 대못을 박았습니다. 그대로 두어서 되겠습니까? 진실의 문에 대못을 박은 항소 포기, 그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결국 더 이상 대장동 공범들은 무거운 처벌을 받지 않고 대장동 범죄자들에게 칠천팔백억 원을 그대로 안겨준다는 것입니다. 정의 여신 디케는 이야기했습니다. 범죄자의 품에 부당한 이득을 그대로 두어서는 안 된다고. 반드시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항소 포기에 대해서 정성호 장관 당연한 일이라고 합니다. 민간 범죄자 다섯 명 중에서 세 명, 십이 년 구형했는데 팔 년, 십 년 구형했는데 오 년, 칠 년 구형했는데 삼 년 받았는데 이것을 그대로 두는 것이 맞습니까? 일부 유죄, 일부 무죄가 있는 사건 당연히 항소하는 것이 검찰의 항소 이유이고 항소 논리이고 항소 제도였습니다. 그런데도 그것을 헌신짝같이 버렸습니다. 왜입니까? 무슨 이유입니까? 노만석 대행이 답하고 있습니다. 용산과 법무부를 고려했다. 한마디로 단군 이래 최대의 정치 부역을 자백한 것입니다. 정성호 장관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중히 판단하라고 했다. 이거 꼭 조폭 같은 이야기 아닙니까? 정성호 장관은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됩니다. 어떻게 어떤 경위로 이야기했는지, 이것이 검찰청법 팔 조 위반 여부를 따지기 전에 도대체 누구와 어떤 대화를 나누었고 그리고 그 지시를 어떻게 전달했는지 이야기해야 합니다. 더욱 분노할 것은 검찰 관계자들이 칠 일 밤 항소 시한을 남겨두고 발을 동동 구르고 있을 때 정성호 장관은 여의도에서 치맥 파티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정성호 장관 즉각 물러나야 합니다. 노만석 총장 즉각 사퇴해야 합니다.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검찰의 정치 부역의 지옥의 역사를 쓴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 더 이상 그 자리에 단 일 초도 앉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안 그래도 지금 검찰이 검찰 해체법과 함께 역사 속에서 그들이 했었던 최소한의 역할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놓고 정치부역을 하면 누가 검찰을 지켜주겠습니까? 그러나 검찰은 그동안 대한민국의 사법정의를 위해서, 그리고 이 이재명 정권의 무도한 사법 침탈에 해야 될 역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놓고 정치부역을 한다고요? 저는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 그리고 이진수 법무차관, 중앙지검장을 비롯한 대검 반부패부장 모두 그 자리에서 물러나는 것이 적어도 이 대한민국의 사법정의를 위해서 그들이 해야 될 최소한의 역할이다. 오늘 당장 사퇴하십시오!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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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범죄자 대통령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니 나라가 온, 온통 엉망진창입니다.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의 범죄를 가리기 위해서입니다. 그의 범죄를 전부 무죄로 만들고 다시는 처벌받지 않는 그런 로드맵을 만들다 보니 대한민국이 모두 엉망진창입니다. 이 모든 혼란, 대한민국의 국가 해체 프로젝트를 멈출 수 있는 그 방법 단 하나는 이재명 대통령이 그 자리에서 물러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이재명 대통령은 본인 죄를 가리기 위해서 모든 국가기관을 해체하는 이 프로젝트를 즉시 멈추십시오. 법 위에 군림하는 이재명 대통령, 법 밑으로 추락할 것입니다. 스스로 무죄를 만들려는 정권, 스스로 무너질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사퇴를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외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규탄구호를 제창하겠습니다. 직무유기, 직권남용, 항소포기 규탄한다. 정권방탄, 정의파괴, 직무유기 각성하라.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직무유기, 직권남용, 항소포기 규탄한다. 정권방탄, 정의파괴, 직무유기 각성하라. 마지막으로 장동혁 당대표님의 마무리 발언 및 규탄사가 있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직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대통령의 자리에 앉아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단군 이래 최대의 개발 비리 범죄가 일부 무죄가 선고됐는데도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팔천억짜리 개발 비리를 사백억짜리로 둔갑시켰는데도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검찰이 팔백억 범죄 수익을 확보했는데도 불구하고 항소를 포기하고 그 돈을 돌려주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신중하게 결정하라고 했다는 말이 저에게는 조폭 두목이 밤길 조심하라는 말로 들립니다. 이 모든 것은 이재명 때문입니다. 김병기 원내대표도 말한 것처럼 국정조사합시다. 특검도 합시다. 그리고 지금 엉망으로 망가지는 대한민국을 구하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이재명을 대통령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하는 것뿐입니다. 국정조사와 특검을 통해서 이재명을 탄핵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즉시 법원은 이재명에 대한 재판을 재개해야 합니다. 그것이 대한민국을 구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민주당에게 다시 한번 말합니다. 국정조사합시다. 그리고 특검합시다. 법원에게 다시 한번 말합니다. 이재명 재판 다시 시작합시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규탄 구호를 제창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소 포기 국민우롱 방탄정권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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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패정권 방탄검찰 노만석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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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항소 포기 국민우롱 방탄정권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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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패정권 방탄검찰 노만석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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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상으로 대검찰청 현장 규탄대회를 마치겠습니다. 이따 오후 열네 시에 법무부 앞에서도 규탄대회가 이어질 예정이오니 의원님들께서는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